를 사랑하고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도 이렇게 돌려대면서 하라고 말씀하시지만 그것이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내 겉옷을 달래는 자에게 속옷도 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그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리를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같이 가라고 말씀하시지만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이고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의 속한 것은 이 땅이 아니고 저 하늘나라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으로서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그 신앙생활에 어렵게 부딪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워하지 말라고 하지만 그것이 살인죄라고 하지만 우리는 남을 미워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지만 우리는 원수를 미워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저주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원고 준비하면서 기도할 때 느낀 것이 뭐냐면 내가 당한 억울함을 내가 풀지 마라. 왜냐하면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다 알려주시기 때문에.
아멘.
음, 저희 사모는 그거 잘하고 있지만 저희 집사람은 그런 걸 잘하고 있지만 저는 못했어요. 그리고 제가 아는 목사님도 교인들이 하는 말이 들려오면은 사모님이 알려주니까 전부 다 해명하러 돌아다니다가 시간 다 낭비한 거예요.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당하신 분 우리 교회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거 하나님께서 어쩌면 우리의 마음을 시험해 보는지도 몰라요. 음, 그러기 때문에 그 사람을 악의 도구로 써서 나의 신앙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다시 높이시려고 올려주시려고 그렇게 하는지도 모릅니다. 지금 시대가 살아가기 어려운 것처럼 말씀대로 그 당시에 이 로마서가 기록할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제대로 예수 믿지 못해서 그 무덤에 이스라엘 나라의 그 근동지방의 무덤은 그 바위로 되어 있는데 그 바위가 뭐 석회암 이런 걸로 파면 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를 봐서 들어가서 거기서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그게 바로 카타콤이잖아요. 성지순례 가면 다 볼 수 있는데, 그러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그 믿음을 그렇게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단들이 있잖아요. 그 당시에 이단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많이 있지만은, 그래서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기 때문에 이 악한 몸은 마음대로 생활해도 된다, 내돌려도 된다, 그렇게 그 사람들은 믿고 있어요. 그런 가운데서 제대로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얼마나 핍박과 박해가 많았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내가 편히 신앙생활 할 수 있다? 아무 꺼리낌이 없다? 불편함이 없다? 그러면 내 신앙생활 돌아봐요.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바로 살라 그러면 반드시 세상하고는 부딪히게 되어 있습니다. 안 부딪힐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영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과 기름은 같이 섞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로 못 섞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리된 상황에서 생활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그런 거예요. 방관자가 되지 말고 나만 돌아보지 말고 내 이웃에 있는 사람들도 돌아봐서 그 사람의 즐거워하면 같이 즐거워해주고 또 그 사람이 슬퍼하면 같이 슬퍼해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같이 슬퍼해주는 거는 쉬워요. 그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같이 즐거워해주는 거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속에는 시기, 이런 질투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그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 다 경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이 결코 지키기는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렇게 준 겁니다. 주위에 우리의 이웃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그 이웃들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는 엘벧엘교회가 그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고 방법을 주시면 저는 저건 다 해놨어요. 어, 여러분을 약속하신, 약속한 대로 어, 그런 대로 음, 문서 전도를 다 해놨습니다. 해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상대방의 마음을 안 다쳐야 되고 주위에 있는 교회의 마음에 사람들, 목자들의 마음을 또 이렇게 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이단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지금 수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벧엘교회가 여기서 그냥 나가진 않아요. 이렇게는 우리는 부흥돼서 나갑니다. 제가 그냥 어느 순간에 몰려들어와요. 어느 순간에 옵니다. 왜냐하면 그 작업을 다 지금 하나님이 하시고 있는 겁니다. 내 주위를 돌아보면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사실 우리가 보게 되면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상당히 마음이 편안하고 어, 그리고 아무 걱정도 없고 평화롭게 살 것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지 않아요. 어, 삼성 그 회장, 전 회장 그 이건희 씨도 보게 되면 어, 그분도 자기가 그 병원에서 돌아갔을 때에 그때 얘기했잖아요. 내가 큰 좋은 집에 그렇게 살고 궁궐 같은 집에 살았지만 지금 내가 있는 것은 단지 병원에 몇 평 안 되는 거기서 어, 살아가게 되고 그 많은 좋은 음식을 먹었지만 그렇지만 병원에 들어와서는 물 먹기도 힘든 그런 지경이 되었고 그 좋은 침실에서 좋은 이불을 가지고 그렇게 생활을 했지만 병원에서는 그 침대 하나에 거기서 그렇게 생활을 했다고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분이 살아생전에 재산이 얼마냐면 이십삼조 칠천억이에요. 이십삼조가 잘 이해가 안 갈 거예요. 그죠? 일억으로 계산해서 이십삼만 개. 일억이 이십삼만 개. 일억을 갖다 이십삼만, 이십삼만 명을 풀 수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게. 그런데 이분이 행복했을까요? 물론 행복한 순간도 있었지만은 결코 그렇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사랑하는 셋째 딸이 처음에 교통사고라고 이렇게 보도가 됐지만 나중에 자살로 판명이 됐거든요. 자살했다. 부모의 반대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아버지 회사 어려움도 있었고 또 비자금 때문에 많이 이제 그 법적으로 휘말렸기 때문에 그런 일들 때문에 그렇게 그냥 목숨 끊은 거예요. 전기줄을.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행복할 것 같잖아요. 이십삼조 갖고 있으면 어마어마한 돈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진정한 평화는 뭡니까? 내 속에 주님이 와 계셔야 돼요. 이분이 예수 믿었다면 이분은 불교식으로, 원불교식으로 해서 갔어요. 그런데 이분이 예수 믿었다면 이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그리고 천국에 이렇게 입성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어, 그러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 어려움을 그렇게 잘 극복하지를 못했습니다. 많은 것을 갖고 있다고 그것이 결코 쉬, 어, 마음이 기쁘고 어, 그런 건 아니에요. 다 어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살아갈 때에 방관자로 살아가지 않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 먼저 내 교회에서 내 교우들 그 형편을 다 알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은 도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도우는 거예요. 우리가 서울에 계신 분도 돕고 어, 또 지금은 병원에 계시는 분도 돕고 이걸 도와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인이기 또 하나님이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십육 절에 보게 되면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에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이게 젊은이들이 처신할 때 또 저희들도 처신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자기의 잘남을 나타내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그 공동 질서를 갖다가 깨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알아도 뭐 나서지를 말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그 공동체를 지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좀 뭐 안다고 선생 노릇 하게 되면 그 교회는 불화밖에 없어요. 같이 이렇게 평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마구간에서 그렇게 오신 것처럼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생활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도 낮은 데 처해야 돼요. 낮은 데 처해서 이제 교회가 커지고 나면 화장실도 있잖아요. 그 화장실도 내가 가서 청소를 하고 이렇게 낮은 자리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어, 교회가 성장이 되고 그리고 이 교회가 평안한 거예요. 근데 머리가 되려고 하면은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서로 이렇게 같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첫째 민족이 다르잖아요. 음, 로마에 있기 때문에, 로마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에 여러 민족이 들어와서 로마 교회를 세웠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민족이 있는데 같이 합하다는 게 쉽지 않고 서로 계급이 다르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렇기 때문에 빈민이 있고 천민이 있고 또 생활상도 또 다르고 이러니까 같은 마음을 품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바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낮은 데 처하면서 그렇게 지은 채 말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시면서 십팔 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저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의 은혜를 받았는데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 뭐 이 사람은 이러니까 나하고는 멀어지고 이런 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다 품어야 됩니다. 바다가 모든 것들을 다 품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 다 품어야 돼요. 예수님도 다 품고 가셨잖아요. 예수님도 아버지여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나이다 하면서 다 품고 그냥 가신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도 어, 그렇게 해야 됩니다. 되도록이면은 그냥 평화하고 이렇게 지내는 거예요. 그렇다고 물에 물 탄 듯 술에 탄 듯 이것도 좋고 저것도 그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서 구분은 짓되 서로 화목하고 평화를 유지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원래 화평치 못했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진노의 자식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져주셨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에 화평을 이룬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화평을 이루셨으니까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화평을 이루는 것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어, 팔복 중에 하나 산상보훈 가운데 그 일곱 번째가 어, 화평할 것이요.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화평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일컬음을 받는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미성숙한 사람은 화평을 깹니다. 그렇지만은 성숙한 사람은 평화를 세우는 거예요. 저도 지금 교단에서 어, 그 임원들 있지만은 근데 이, 그 임원도 아닌데 다른 어, 기도회를 만들어서 제가 그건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오살리에서 집회하시는 분이 있어요. 모이면 천만 이상 모이는데 어, 같이 동기인데 그분도 자기는 기도회 안 나가겠다. 저도 안 나가겠다. 그래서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 나중에 끝나고 나서 만들자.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팍 만들어버리면 다 동기들 깨지니까 평화를 유지해야 됩니다. 자꾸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끼리 맞는 사람 만들어 놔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제 새로운 성도들이 들어오면 그분들을 품어야 돼요. 별 사람들이 다 옵니다. 교회는 그래요. 근데 그분들을 품어줘야 돼요. 그냥 품어주고 그러면 그분들이 정착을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저하게 되면 그러면 그분들은 정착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요구하시는 말씀이 십사 절에 보게 되면 너희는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라. 내가 핍박당하는데 이렇게 축복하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까지를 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쉽지 않아요. 사도 바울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은 과거를 생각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도 예수님 영접하기 전에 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나기 전에 내가 예수 믿는 자, 사람들을 잡아가두고 죽이는데 가편 투표하고 어, 이러한 일을 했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축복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과거의 자신을 봤기 때문에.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니까 축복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핍박하는 자 오면은 솔직히 마음속으로 저주도 좀 하잖아, 그죠? 아닙니까? 저만이에요? 저는 하나님 앞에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이 해결해 달라. 그럼 또 하나님이 하셔요. 하나님 방법대로. 그건 이제 목사 갖고 있는 인권입니다. 그거는 뭐 제가 예전에 모시던 그 훈련받은 목사님 받은 거니까. 저희 목사, 원로 목사님 말고. 십칠 절에 보게 되면 아무에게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율법이 뭡니까? 율법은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악은 절대로 긍휼히 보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악을 갖다가 보고도 그것을 갖다가 같이 이렇게 동화돼 버리면 안 돼요. 악은 우리가 미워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겨야 돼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손에는 손, 발에는 발이에요. 이게 바로 율법입니다. 왜냐하면 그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거예요. 쉽지 않잖아요. 오늘 말씀은 다 우리가 해야 되지만은 결코 쉬운 건 아니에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 다음에 깨달음도 있지만은 성령께서 오셔가지고 내 속에 계시면 되는 거예요. 내 속에 계셔서 있으면 그런 마음의 화평이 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를 미워하는 자도 나를 핍박하는 자도 저주 안 하고 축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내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 성령께서 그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구 절에 보게 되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원수 갚는 분은 누굽니까? 복수할 수 있는 분은 주님밖에 없어요. 우리는 복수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심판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핍박하는 자, 원수 같은 자라도 우리가 원수를 갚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지 않아요. 왜냐하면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불의한 것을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상대 안 해도 하나님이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핍박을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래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더 나아가서 그도, 그분에게 축복기도를 해주면, 그러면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도 스데반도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그 달려서 그 당하는 고통을 다 아시고 힘들었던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말씀 못 하셨겠어요? 왜 예수님께서 천사들을 동원해서 내려와서 못 하시겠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안 하신 거예요. 때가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혼자 계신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감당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멘.
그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에요. 스데반도 돌에 맞아 죽잖아요. 그런데도 돌에 맞아 죽으면은 이가 갈려야 되잖아요. 근데 스데반은 원수 사랑했어요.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고 나에게 돌아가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저들은 모르니까. 그게 가능합니까? 왜냐하면 예수님이 봤거든요. 하나님 우편에 보좌에 계신 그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미국의 인종차별이 심했을 때 어느 신사가 정원 앞에서 맥주를 마시면서 이렇게 있었는데 한 인디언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남낭 옷을 입고 지나가면서 그 미국 신사가 먹는 빵을 갖다가 좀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배는 고팠는데 너에게 빵을 줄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맥, 마시는 맥주라도 조금만 달라. 그러니까 너에게 개 같은 자에게 맥주는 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물이라도 좀 목이 마르는데 좀 달라 그러니까 너처럼 개 같은 인디언에게 줄 수 없다면서 완전히 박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미국 신사가 사냥개를 데리고 사냥을 나갔는데 어, 산에 가서 이 사냥개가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앞이 분간할 수도 없고 어, 그런 가운데서 완전히 방향 감각도 잃어버리고 그런 가운데서 목이 마르고 배도 고프고 그런 가운데 나중에 그것을 지나가는 한 인디언이 그 딱한 사정을 보고 그 사람을 데리고 집으로 가서 먹이고 그리고 잘 대접을 했습니다. 나중에 그 신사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가 박해했던 인디언이 얼마나 부끄러웠겠어요. 그 인디언이 한 말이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당신이 나에게 한 것처럼 그렇게 내가 당신한테 했다면 당신은 죽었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한테 주는 그 메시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악을 선으로 이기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돌려주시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내가 억울한 일 당해도 내가 심판하려고 안 돼요.
아멘.
왜 살인이 사회에서 많이 일어납니까? 내가 복수하잖아. 운전하다가도 열받으면 복수하잖아. 그죠? 보복적으로 운전도 하고. 그런 것들이 다 내가 하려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원수가 배고파하면 그러면 먹이고, 그 다음에 내 원수가 목이 마르면 마시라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활을 해야 돼요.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성령께서 나한테 오시면 할 수 있어요. 지금 시대가 너무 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스컴을 보게 되면 누구누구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화가 치밀어 올라요. 그래서 제가 되도록 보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지만 안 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런 가운데 거기까지만 해요. 거기까지만. 근데 넘어서서 그것이 저주가 된다거나 미워하게 된다면 나한테 그것이 도리어 화로 오는 겁니다. 이십 절에 보게 되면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그리함으로 내가 수포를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어떻게 잘못 해석해 보면 하나님이 네가 만약에 그 원수한테 이렇게 먹이고 마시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머리에다 수포를 쌓아서 뜨겁게 해가지고 고통 줄 거야. 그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뭐냐면은 그 당시에 그 그쪽에 근동지방에 옛날이니까 그 다음에 난방을 해야 되잖아요. 난방을 해야 되면은 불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불이 있어야 되는데 불이 꺼지면은 그 불을 갖다가 딴 사람한테 가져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여자가 시집 와가지고 그 다음에 그 불 꺼트리면 시어머니한테 난리 납니다. 그래서 그 불 약간 남은 거 갖다가 안속에 집어넣고 재로 덮어놓는 거예요. 그 다음날 그걸로 하는 겁니다. 저는 어렸을 때 다 봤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예요. 불 꺼지면은 옆집에 빌려옵니다. 빌려오면 이제 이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악을 선으로 이기라는 겁니다. 이게 그 사람을 나쁘게 이렇게 바라는 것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원수는 하나님이 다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십칠 절 보게 되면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악을 갖다가 어, 그, 그 불의한 행동에 대해서 또 불의한 방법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면 우리는 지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대응하지 않고 선으로 우리가 대하면 그러면 악을 어, 이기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제 집에 있는데 어, 여호와 증인 이단이 왔어요. 어, 그래서 목사님이니까 막 돌려보냈는데 나중에 이제 이 목사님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어, 자기 교회 집사님은 아니지만은 그 문 앞에 어, 뭐라고 써 있냐면은 그 심한 말이 써 있었습니다.
재수 없으니까 여호와 증인은 오지 마세요 이렇게 써놨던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돌려보냈는데 집사님은 고통을 당한 거예요. 집사님이니까. 근데 어느 권사님 집에 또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그 권사님이 들어오시란 다음에 잘 대접했어요. 대접하고 난 다음에 어, 우리 대하기 전에 잠깐 기도 좀 하자고. 어, 그러면서 기도를 막 하는 거예요. 두 시간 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여호와 증인 다 나왔어요. 전부 다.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잖아요. 저도 안양 실내체육관에서 얼마 전에 그 구국기도 했잖아요. 앞에 나오니까 그, 여, 그 이단들이 또 뭐라고 이단들은 나가면 또 저기 법적으로 이단들이. 근데 어, 그때 이제 저한테 그걸 주는 겁니다. 뭐 집사람도 주고 뭐 우리 딸내미도 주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이렇게 보면서 우리 똑바로 믿고 어, 똑바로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어, 그러면서 이제 거부하니까 웃었어요. 그래서 또, 또, 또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전도는 안 믿는 사람한테 합시다 하고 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 웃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가 같이 대항하면은 우리는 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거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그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예수님 오셨을 때는 원수까지도 사랑해요. 그게 참 어려운 겁니다. 이게 원수 사랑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렇지만은 성령께서 나에게 오셔서 내 마음을 함께 하시면 그 악한 그 사단 마귀가 나를 사망의 법으로 놓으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성령의 법으로 인도해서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 세상은 악하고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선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 바로 믿고 하나님 말씀 우리가 보면서 그러면서 우리 성령님과 의지하면서 살아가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